뭐 종합소득세가 삼천만 원 나왔다고? 뭐 어떻게 하냐고? 뭘 어떻게, 법인으로 도망가야지! 자, 법인 가야 된다고 말하면 실제적으로 대표들은 이렇게 얘기한다.
아 근데 주변에서도 하지 말라고 하던데요. 내가 천오백억 한 회사 대표도 아는데 그 대표도 하지 말라고 하던데. 그리고 세무사도 말리고 내 맘대로 돈 못 쓴다고 하던데.
실제 그럴까? 왜 돈을 못 써? 똑같이 급여랑 상여 측정해서 빼가면 끝이야. 똑같아. 맘대로 써도 돼. 어차피 종합소득세 내면 되니까. 자, 그러면 법인 세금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. 첫 번째, 이익에 따른 법인세지. 이천이십사 년 법인 세율이 바뀌었다. 일 퍼센트씩 인하가 됐어. 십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, 이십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내려갔다. 결론 구에서 십구 퍼센트다. 여기서 지방세 붙는 거 알지? 이건 생략할게. 그럼 법인에서 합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여섯 가지가 있다. 첫 번째, 급여로 가져가는 방법이 있어. 이건 종합소득세에 속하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, 상여로 가져가는 방법이 있다. 뭐 급여랑 같아. 종합소득세야. 그리고 세 번째, 배당으로 가져가는 방법이 있어. 배당은 이천만 원까지 십오 점 사 퍼센트다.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 종합소득세로 딸려 들어간다. 네 번째, 퇴직금. 가장 좋은 건데 법인의 퇴직금을 모아서 갖고 나올 수가 있어. 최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. 이게 뭐를 뜻해? 십억을 갖고 나오던 이십억을 갖고 나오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세금이 대박 혜택이라는 거야. 이게 또 이해가 안 갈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자면 개인 사업자의 소득으로 십억을 벌면 세금 얼마 내야 돼? 육억 내고 사억 남는 거다. 법인은 이억 내고 팔억 남는 거야. 자, 세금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거 뭔 말인지 알지? 그래서 퇴직금 세금 제도는 대박 제도야. 이거 법인 만들어야지만 가능한 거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주식 양도세라고 이십오 퍼센트밖에 발생이 안 돼. 이것도 대박적으로 활용하면 너무 좋은 제도다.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특허권, 영업권, 실용신안권, 디자인권, 상표권 이런 거를 활용해서 세금을 팍 줄이고 가져올 수 있는 방법도 있어. 이건 다음 영상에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줄게. 법인에서 내야 되는 세금 제도 이렇게 여섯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어. 이해했어? 이해했지? 자, 그럼 다시 정리해서 얘기한다. 법인으로 가야 되는 진짜 이유. 첫 번째, 팔천팔백이 넘어가면 세금도 세금이지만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지방세까지 하면, 그런데 그게 뭐가 문제야? 사 대 보험료 그게 이십 퍼센트 플러스 돼서 올라간다는 거야. 그중 건강보험료는 칠 퍼센트가 넘는다. 이건 못 피해. 그래서 법인으로 가서 위에 말한 여섯 가지 세금 구조로 도망가야 돼. 알았어? 두 번째, 이거 정말 중요한 거다. 이거 몰라서 부자가 못 되는 거야. 사업하는 이유가 뭐야? 돈 벌고 부자 되려고 하는 거잖아. 근데 이때 법인 활용 잘 하잖아. 이 년 삼 년 안에 만들 수 있다? 자, 설명한다. 법인으로 가면 절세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활용해가지고 세금을 그만큼 줄일 수가 있어. 줄이면 뭐가 되지? 현금 확보가 되지. 그럼 그걸로 뭘 하냐? 그걸 그냥 쓸 거야 너? 안 돼. 이런 투자나 직원급여, 회사를 성장시키는 비용들은 정부 지원 사업, 정책 자금들을 활용해가지고 회사를 키워야 돼. 정부 지원 사업에는 고용지원금, 저금리 정책자금, 이런 개발자금, 뭐 창업 패키지 같은 거 남의 돈으로 키워야 되는 거야. 정부 돈으로.
언제까지 자기 돈으로만 사업할 수가 있을 것 같아? 절세하고 법인에서 이익이 남고 이런 자금들을 시드머니라고 표현할게. 내가 왜 시드머니라고 표현하는지 잘 들어봐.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뭐를 해야 돼? 맨날 사람들이 떠드는 건물주! 건물주가 되려면 뭐를 해야 해? 건물을 사야 돼. 건물을 사려면 또 뭐가 있어야 돼? 돈이 있어야지. 건물 매입가에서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있어야 된다. 이게 있으면 삼십억에서 오십억짜리의 건물을 살 수 있어. 즉 내가 뭘 말하려고 하는 거냐? 빨리 건물을 사야 너 부자가 될 수 있는 거다. 사업 시작하고 이 년, 삼 년 안에 해야 좋다는 거야. 그 이유는 정부에서 창업기업에 해당이 된다? 그러면 부동산 매입자금 금리 일에서 이 퍼센트대로 지원해줘. 이십억에서 삼십억도 지원해준다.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게 없으면 안 해줘. 뭐야? 시드머니. 알았지? 그럼 다시 법인을 가야 되는 이유. 첫 번째, 절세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세금 제도를 활용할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정부 자금을 활용하기가 개인보다 많이 유리해. 세 번째, 건물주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. 그리고 이거 말고도 가업승계를 준비하고 있다. 뭐 은퇴, 퇴직금을 준비해야 된다. 이렇게 다섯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어. 개인사업자는 안 돼. 세금으로 다 뜯겨. 남는 게 없어. 오늘 제일 중요한 핵심은 뭐야? 법인으로 가서 절세하고 시드머니 확보하자. 그래야 빨리 부자 될 수 있다. 평생 일만 하지 말자고. 자영업 장사한다? 나 같은 사람은 안 되는 거 아니야? 응, 아니야. 다 된다. 할 수 있어. 다음 영상에서는 합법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, 특히 건물 살 때 엄청난 세금 혜택을 볼 수 있는 벤처기업 인증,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. 건물 살 거잖아. 이거 꼭 준비해야 된다. 뭐야? 시드머니. 알았지? 뭐야? 시드머니. 알았지? 뭐야? 시드머니. 알았지?